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스쿨하진홍 프로입니다. 지금 제가 5번 아이언을 연습하고 있었는데, 제가 보통 5번 아이언으로 175m 정도를 보고 치고 있어요. 7번 아이언이 155, 6번 아이언이 165, 5번 아이언이 175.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미들 아이언 이상 7번, 6번, 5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거리가 충분히 나가시는데, 갑자기 숏 아이언을 치실 때 뭐 8번, 9번 피칭 이런 걸로 풀스윙 하실 때 거리가 보통 아이언마다 편차가 10m인데 거리가 많이 나지 않고 공만 높이 뜨고 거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일단 지금 5번 아이언인데, 기본적으로 5번 아이언은 우리가 팔로스루를 크게 가져가야겠죠. 팔로스루를 가능하면 넓게 가져가야 내가 충분한 비거리를 낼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충분하게 팔로스루를 가져가야 비거리를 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거리를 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팔로스루를 크게 하려고 하다 보면 숏 아이언에서는 이렇게 팔로스루를 크게 하면 뭔가 밸런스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프로들 같은 경우는 헤드 스피드 하니까 롱아이언도 약간 잘라치듯이 충분히 이런 느낌으로도 내가 원하는 거리를 다 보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클럽 스피드가 많이 나지 않는 아마추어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팔로스루를 제어하면 거리가 좀 손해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롱아이언이나 뭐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팔로스루를 가능하면 크게 넓게 해줘야 임팩트도 정확하게 되고 내가 원하는 비거리 충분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롱아이언은 팔로스루를 크게 해주시는 느낌이 맞기는 맞아요. 그 팔로스루의 개념도 롱아이언 같은 경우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임팩트 맞고, 당연히 이 팔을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아시겠지만 맞고 헤드가 넘어가는, 그러니까 이 넘어가는 이 움직임이 크게 나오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 내가 원하는 몸보다 클럽 헤드가 더 빠져나가고 헤드의 원심력으로 클럽이 돌아가고 넓게 돌아가는 이 느낌으로 내가 원하는 충분한 비거리를 낼 수 있는데, 숏 아이언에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런 문제가 생겨요. 자, 이제 8번 아이언입니다. 8번 아이언을 쳐볼 건데, 8번 아이언으로 너무 피니시를 크게 하게 되는 경우는 이런 문제가 생겨요.
Okay.
너무 피니시를 크게 해버리면은 발사각만 너무 뜨게 되고, 그래서 거리가 나가는 게 직진으로 가야 되게 하늘로 뻥 떴다가 뚝 떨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리보다 예를 들면 아마추어 분들이 7번으로 150m 공략한다고 하면은 8번이 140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발사각만 높게 피니시를 크게 해주시게 되면은 오히려 높이 뜨면서 거리가 130, 120 이렇게밖에 안 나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숏아이언 칠 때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임팩트 이후는 우리가 아까 롱아이언처럼 팔로스루로 헤드 끝을 던져줘서 크게 원을 그려서 넘어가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임팩트 순간에 클럽이 떨어지고 끝낸다는 느낌이 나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돼서 맞을 때 좀 더 각도가 눌려 맞게 되고, 클럽이 너무 팔로스루 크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뜨게 되면 발사각이 높게 되잖아요. 오히려 클럽을 바닥으로 던져서 클럽 헤드가 떨어지는 느낌으로. 그러면 손의 모양도 어떻게 돼야 되죠? 내려와서 왼쪽 손목이 이렇게 당겨지는 게 아니고 약간 보잉하듯이 해서 이런 식으로 임팩트 각이 나와야 내가 원하는 좀 중탄도의 발사각과 좀 더 강하게 직진할 수 있는 그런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클럽 헤드를 쭉 끌고 들어가세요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잘못하시는 게 왼팔 엘보에 힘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왼팔에 오히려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는 순간에 이 힘 때문에 클럽 헤드는 이렇게 scooping으로 되게 돼서 발사각이 높게 돼요. 그럼 거리도 안 나가게 되고 당연히 방향도 안 좋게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왼쪽 손목을 각도를 약간 보잉 하듯이 해서 좀 더 눌러주듯이 맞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왼팔 꿈치에 힘을 주시는 느낌이 아니에요. 오히려 잘 보세요, 여러분. 이 손의 느낌이 헤드가 먼저 나가는 느낌으로 한다고 하면은 약간 이렇게 보잉되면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왼팔뚝 같은 경우도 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둥글게 말리는 느낌이 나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손목도 힌지가 유지되어 있고 왼팔꿈치도 피는 게 아니고 오히려 약간 둥글게 해준다는 느낌이 나면은 왼손목이 보잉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클럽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런 느낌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오히려 양팔들이 약간 전체적으로 외회전 느낌으로 이렇게 둥글게 약간 둥글게 말려 있다는 느낌이 나야 손이 먼저 핸드 퍼스트가 되면서 클럽이 뒤따라서 좀 더 예각으로 날카롭게 맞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잘 보시면 PGA 투어 선수들 임팩트 순간에 왼팔 꿈치가 전혀 펴져 있지 않아요. 오히려 약간 둥글게 말려 있고, 그렇게 되면서 왼손등이 보잉이 돼서 임팩이 돼야 정확한 임팩이 될 수 있는 거죠. 왼팔이 전혀 임팩트 순간에 뻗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Okay.
방금 선수들의 임팩트 자세를 보셨죠? 왼팔이 펴져 있는 선수들은 없어요. 둥글게 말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왼팔이 오른쪽도 힌지 유지해서 둥글게 말려 있어야 핸드 퍼스트가 되면서 좀 더 보잉이 되고 클럽은 눌려 맞게 되는 거예요. 절대 이런 느낌이 아닌 거죠. 오히려 팔이 펴지면은 손목은 이렇게 꺾게 돼서 뒷땅도 나게 될 거고 맞아봤자 공도 긁혀서 발사각만 높게 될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클럽을 떨어뜨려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피니시도 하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클럽이 떨어지는 관성의 힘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피니시도 자연스럽게 가게 될 거고 좀 더 각도가 눌려 맞으면서 힘 있는 중탄도의 공이 나오게 될 거예요.
Okay.
이런 느낌을 줘주시는 거예요. 내가 일부러 피니시 만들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클럽의 헤드 무게로만 탁 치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느낌. 일부러 내가 피니시를 크게 하는 느낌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보시다시피 8번 아이언으로 내가 롱아이언 치듯이 팔로스루를 너무 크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되게 잘 맞았지만 공만 높이 뜨고 내가 원하는 힘을 낼 수가 없어요. 왼팔에 힘을 빼고 다운스윙 잘 내려오면서 왼팔 꿈치가 외회전 하듯이 약간 둥글게 힘을 빼고 둥글게, 그리고 클럽 마지막에 보잉돼서 이렇게 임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핸드 퍼스트가 되면서 클럽은 예각으로 딱 떨어져 맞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임팩트만 하고 끝내는 느낌 해볼게요. 그러면 피니시는 관성의 힘으로 넘어갈 거예요.
Okay.
이런 느낌으로 눌려 맞게 되고, 그러면은 중탄도의 강한 직진성으로 숏아이언도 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부러 너무 크게 넓게 스윙하지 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스쿨 하진홍 프로였습니다.